사졸리님 있잖아요? 그 통큰 팬가입 할 준비하시라고 하세요. 오늘 나 되는 날이니까. 갑니다. 자, 영빛을 저격해가지고 대박 영빛 하나만 저격하면 되죠? 야, 자객. 자객, 너 내려가. 헬멧 조각 나오고요. 망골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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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장에 이 번. 조덱. 종만도 조각 나오고요. 정아. 조각 좀 어떻게, 어떻게 좀 나오게 해봐. 일 번. 백다이아! 가볍게 사장님 한번 틀고. 나 백다이아 열 번 더 뽑을 수 있게. 그럼 마저 갑시다. 망치 조각 나오고요. 힐링여행 조각 나오고요. 이 번! 헬멧 조각 나옵니다. 음, 망골드에 조각이, 아, 영비 조각 뭐가 됐네. 건설조. 망골드 일 번! 열 다이아. 망골드에 삼십 다이아에 다섯 장에 영비 조각 하나만 더 먹으면 돼! 어! 어, 하나만 더 먹으면 돼! 야, 나야! 어! 다시 왔어요. 잘 왔어요. 열 다이아에 제비 먹고요. 아씨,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. 삼백만 원 놓치고요. 열 장에 일 번! 그렇지! 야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야, 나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대박이죠? 쩔죠? 우후! 뭐야, 이거? 두 개 먹었어. 끝났어. 끝났어. 샷. 누나 힘들었다. 됐어. 자, 영비 먹고요. 자, 이거를 그래? 자, 이거를 어떻게 달라고 하시냐면요. 지금 하고 있는 거 푸페에 홀짝 생성 붙은 거 신향수 붙여달라고? 그래? 까짓 거. 내가 지금 영비 받았나요? 영비 받았나? 저 영비 안, 안 받아 건가요? 무인도 붙였지! 무인도 붙였지! 신향수 아니고 무인도 붙였지! 야, 무인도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? 어?
어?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? 이게 더 좋은 거잖아. 무인도 붙었지. 만족하신대요?